자, 안녕하세요. 조경 강사이며 책의 저자인 정용민이라고 합니다. 자, 조경기능사 필기, 실기, 즉 이천이십일 년도 출제 경향에 맞춰가지고 우리 수험자 여러분들이 책의 구성에 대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경기능사 실기 교재 구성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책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쉽게 빠른 시간에 도면을 그릴 수 있도록 표현해 놓았고요. 요 그림은 시설물에 대한 표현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쉽게 그릴 수 있도록 제가 그려 놓았으니까는 이대로 학습하면은 쉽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포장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포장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각 종류별로 쉽게 그릴 수 있게끔 표현을 쉽게 해 놓았으니까는 이대로만 그린다고 하면은 단면도 그릴 때 시간 단축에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작업형 실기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마도 독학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면은 도대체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텍스트로 순서 다 설명해 놓았고요. 그리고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사진으로 올려 놓았으니까는 사진에 있는 순서대로 머릿속에 암기하셔가지고 시험 보러 가실 때 참고하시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나씩 시공을 하면은 받을 수 있는 점수는 다 받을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 구두 질문에 대한 예상 문제까지 답변까지 올려 놓았으니까 그거는 꼭 암기해 주시고요. 아마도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즉 이십 개의 도면이 나와 있는데 이건 전부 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도면을 구성한 거고요. 중복되는 도면은 다 빼고 중복이 안 되는 도면만 구성해 놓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첫 번째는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각 도면에는 제일 어렵고 그 시험 문제에서 포인트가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만 해결하면은 평단면도 받을 수 있는 점수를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 도면마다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해 놓으면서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처럼 제가 확대를 해가지고 부분별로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갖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도면을 그리시면은 쉽겠습니다. 자, 우리 책에 여러분 평단면도의 그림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즉 이 친구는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제란부터 시작해가지고 현황도 어떻게 쉽게 그린 요령이거든요. 너무 복잡하게 해놓지 않고 제가 심플하게 천천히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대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친구는 평면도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단면도입니다. 제가 딱 보게, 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그 구성을 해 놓았으니까는요. 요대로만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이십 문제는 요와 같이 평단면도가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최소한 시험 보기 전까지는 두 번, 세 번 정도는 그리셔야지 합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한 번 그리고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비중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전체 백 점 만점에서 십 점을 가지고 있는 수목 감별이 되겠습니다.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기준표를 준 백이십 종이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각 기역니은 순으로 되어 있으면서 각 꽃에 대한 특징을 놓았기 때문에 이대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각 수종에 대해서 어떤 색인지 또는 어떻게 수피가 있는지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조경 기능사 실기 책에 대한 설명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온라인, 오프라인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조경기능사 필기, 실기 교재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카페 소개해 드릴게요. 책 표지에 보면은 카페 주소가 있으니까는 그곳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많은 정보가 있고요. 그리고 필기, 실기, 복원에 대한 자료가 올라갈 거니까는 시험 일정에 맞춰 가지고 제가 카페 대문에 공지할 거니까는 그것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쪼록 여러분 조경인으로서 조경기능사 꼭 합격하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